각 팀의 리더.
어, 리, 어, 그렇구나.
팀 이름을 걸고 누구 숙소에 로봇 청소기를 놓느냐.
어.
장난 아니다 진짜.
선배님, 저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밖에 해드릴게요.
참, 참, 참!
밖에요.
참, 참, 참!
밖에 해드릴게요.
좋아, 가 시원하게. 어, 온유야. 와. 와.
아, 예의상.
저희가 아직 학생이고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색할 수도 안 남았을 수도 있지만 부디 잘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입고 계신 트레이닝복처럼 오빠가 보낸 티셔츠도 그렇게 입어주시길 바라면서 신동 오빠 것도 같이 시작할.
사실 나 잘 살라고. 나.